아, 지금, 며칠째 씻시 못해서 여기 멋진 강이 있는데, 여래서좀 씻어야 겠어요 지금 아 시추 모델, 러시아 시추 모델, 러시아 시 바닷물 강고 배낭도 바닷물 콩강 줄기 메콩강의 한 줄기 아, 이거 아, 다. 네. 이 친구들은 빨래도 하고 이 친구들은 폐쇄하고 Ojalá que se secaran todas las matas de...